그 찌라시 같은 글 하나 때문에 이 난리가 난 거라고.
얘네 백 퍼센트 진짜로 뭐 있습니다.
야, 뭐냐, 자냐? 우리 일 들어왔다.
이 사진에 어울릴 만한 글 좀 써봐.
야, 이제 댓글 달아도 되겠다.
네 기사가 오보로 사람을 죽였다고.
이제 그냥 커뮤니티에 다 뿌려.
기자님 기사 오보 아니었어요. 그게 다 저희들이 만든 방법이라고요.
제가 속은 게 맞아요. 저희가 그런 거 전문이거든요.
악플도 다 가짜예요. 여론 조작한 거라고요.
일 시킨 사람들이 누구였는데? 혹시 무슨 정부 같은 데서 나오셨어요? 거보단 더 커요.
이게 뭐 어디까지 진짜라는 건데?